안과 기금 운영 계획안에 대하여 사전 심사 결과를 신철성 위원장님 발언대로 나오셔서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산업건설위원회 위원장 신철성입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님, 그리고 위원 여러분, 본위원회 소관 이천십이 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 세출 예산안과 수정예산안, 기금운용계획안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본위원회는 지난 십이월 칠일부터 구일까지 과사업소별로 보고를 받고 질의와 답변을 거친 후 이천십이 년도 예산안과 수정예산안, 기금운용계획안에 대하여 계수 조정을 거쳐 예비심사를 마쳤습니다. 먼저 이천십이 년도 예산안과 수정예산안에 대한 예비심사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입 부분의 삭감액은 없습니다. 세출 부분의 삭감 내역은 일반 회계에서 십육억 육천오백사십육만 팔천 원, 공기업 특별회계에서 이억 구천사백육십오만 육천 원, 기타 특별회계에서 팔천만 원으로 총 삭감액은 이십억 사천십이만 사천 원입니다. 삭감액 전액은 해당 회계 예비비로 편성하였습니다. 그리고 명시이월 불승인 건도 없습니다. 주요 내용으로 박달재 휴양림 숲속의 집 보수는 낙후된 시설 보수에 소비하지 말고 이천십이 년 리솜 리조트 준공에 맞추어 우수한 휴양림으로 신축하여 재개장하라는 의견으로 삭감하였습니다. 의림지 생태길 활용 녹색관광 육성 사업비 중 십이오억 원은 다양한 시민의 의견이 있는 만큼 시민공청회를 통하여 충분한 의견을 수렴한 후 집행하는 조건으로 승인하였습니다.
세계적인 세부적인 조정 내역은 배부하여 드린 이천십이 년도 예산안과 수정예산안 예비심사 보고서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천십이 년도 기금 운용 계획안에 대한 예비심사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산업건설위원회 소관 기금 예산의 규모는 재난관리기금 외 사 개 기금 총 백사억 칠천칠백십구만 칠천 원으로 관련 법규와 조례에서 정한 기금의 설치 목적에 적합하게 운용계획을 편성한 것으로 판단되어 삭감액 없이 원안대로 의결하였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배부하여드린 이천십이 년도 기금 운용 계획안 예비심사 보고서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장님, 그리고 동료 위원 여러분, 본위원회에서 작성한 이천십이 년도 예산안을 수정한 부분은 수정안대로, 기타 부분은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시고 이천십이 년도 수정예산안과 기금 운영 계획안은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시기 바라며 심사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산업건설위원회 어, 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잠시 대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산업건설위원회 소관 예산안과 기금운용계획안의 사전심사 보고 내용에 대하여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질의하실 위원이 안 계시므로 질의를 종결하겠습니다. 산업건설위원회 위원장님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